오늘 로마서 강해 <clears throat> 11번째 시간으로 로마서 6장 12절에서 우리 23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그런즉 어쩌리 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으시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으면 자유가 없고 또 구속을 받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하라 또 저것은 하지 말라 지켜야 할 계명도 많고 주일날 쉬고 싶은데 마음대로 편히 쉬지도 못하고 또 교회도 가야 되고 내가 좋아하는 것 하지 못하고 가고 싶은 것도 하지 못하고 이런저런 제약이 싫어서 예수는 좋은데 예수 믿기가 싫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 간섭이나 구속을 받지 않고 내 마음대로 살고 싶다는 것이죠. 여러분, 아이들이 어릴 때는 우리 또 자녀를 키워보지만 부모 말도 잘 듣고 또 잘 따릅니다. 근데 이 머리가 크고 잘 좀 자라면 이 부모의 간섭이나 잔소리를 듣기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하루빨리 부모의 품 안에서 벗어나서 자유롭게 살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이 스쿨을 졸업하고 대학 갈 그날만 손꼽아 기다립니다. 그리고 대학도 가능한 집에서 멀리 떨어져 멀리 가고 싶어하는 거예요. 떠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 나중에 보면 이 아이들에게는 그래도 아버지 품 안에 살며 부모의 간섭과 지도를 받고 사는 것이 축복이요, 그 삶이 행복하다는 것을 나중에 깨닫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지 않으면 좀 더 자유로울 것 같고 더 잘 살고 편하게 살 것 같지만 예수님의 품을 떠나는 순간 불행해지고 자유가 아니라 더 비참한 죄의 종에 되어서 죄 아래에서 구속함을 받고 산다는 거예요. 자유로울 줄 알았는데. 여러분, 이것을 잘 설명해 주는 것이 이 탕자의 비유입니다. 여러분, 탕자가 왜 집을 떠났어요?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아버지의 간섭이 싫고 구속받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에게 내게 돌 재산을 달라고 받아가지고는 아버지 집을 떠나가지고 마음껏 자유롭게 살기 위해서 그 집을 떠난 거예요. 그래서 이 탕자가 아버지 집을 떠나서 한동안은 참 자유를 만끽하며 아마 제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재물을 다 탕진하고 허랑방탕하게 살아도 야, 너 왜 그렇게 사니? 그렇게 살면 안 돼. 이렇게 나무라거나 간섭하는 사람도 없었어요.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런데 그렇게 자유분방한 생활이 결코 탕자를 행복하게 해주지 못하였다는 거예요. 잘 아시잖아요. 그래서 결국 가진 재물을 다 탕진하고 돼지우리에서 지은 열매조차도 먹지 못하면서 겨우 생명을 부지해가는 정말 처참한 신세로 전락하고 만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유를 원해서 아버지 품을 떠났지만 더 비참한 죄의 노예가 되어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그때 이 탕자가 깨달은 것이 무엇인가 하면, 내가 그래도 아버지 집에 있을 때가 참 자유하고 거기에 진정한 행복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철이 든 거죠. 그리고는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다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자, 그가 아버지 집에 와서 아버지 앞에 고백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한번 들어보세요. 아버지여, 내가 하늘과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사오니 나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할 수가 없사오니 저를 품꾼의 하나로 써주소서. 그렇게 애원합니다. 아들이 아니고 내 집에 종으로 써달라고 애원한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보면 우리 인간은 스스로 자유할 수가 없어요. 누구를 섬기든지 그의 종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16절에 그것을 말씀하고 있죠. 자, 16절 말씀 다 보십시다. 자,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뭐가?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순종의 종으로 어디에? 의에게 이르느니라. 자, 여기 보세요. 이것은 우리가 구원받는 과정을 주인과 종의 관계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에게는 우리가 섬길 두 주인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있고 또 다른 하나는 우리 육신의 아비 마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마귀 둘 중에 하나, 누구를 섬기든지 우리는 섬기는 자의 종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There's no choice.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기 이전에는 누구를 섬겼습니까? 우리의 육신의 아비 마귀의 종이 되어서 죄의 종노릇하며 살던 자였습니다. 20절에 보세요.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는 무슨 열매를 맺었느냐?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뭐예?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이라. 자, 우리 예수 믿기 이전에 그때는 우리가 마귀의 종이 되어서 우리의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어주고 죄에 끌려서 온갖 추하고 부끄러운 일을 행하며 살았습니다. 자, 그 일이 무엇인가 하면 우리 지난 시간에 살펴본 대로 로마서 1장 28절에 곧 모든 불의, 추악, 악의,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엄난, 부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라. 자, 보세요. 우리가 이것을 죄인 줄 알면서도 또 부끄러운 줄을 알면서도 해서는 안 되는 줄 알면서도 내가 끊지 못하고 계속 행하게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죄의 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는 그 죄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It's impossible. 그래서 누가 우리를 이 죄의 굴레에서 벗어나게 할 수 있는가? 누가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할 수가 있는가? 17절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믿음으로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가 받은 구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의 종되었던 우리를 죄로부터 해방시켜 주시고 이제는 우리가 의의 종이 되게 해주셨다는 사실. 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 그런데 종은 종이 돼 죄의 종이 아니고 무슨 종이 되었다? 의의 종이 되었고 우리가 섬기는 주인이 바뀌어졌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죄의 종이 되었을 때는 우리가 육신의 아비 마귀를 쫓았으나 이제는 우리가 의의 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게 되었다는 것이죠. 놀라운 변화죠. 신분의 변화죠.
그러니까 죄의 종이었을 때 율법 아래에 매여서 우리가 구속을 받았으나 이제는 우리가 은혜 아래 사랑으로 그리스도를 섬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내가 한 가지 물어볼게요. 자, 우리가 율법 아래 있을 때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을 때 언제 우리가 죄를 덜 짓게 될까요? 언제? 율법 아래 있을 때입니까? 은혜 아래 있을 때입니까? 우리가 피상적으로 생각할 때는요, 율법 아래 있을 때 죄를 더 짓게 됐다고 생각합니다. 왜? 율법이 하지 마라 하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율법 아래 있을 때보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을 때 죄를 덜 짓게 된다는 거예요. 14절 보세요. 죄가 너희를 주관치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어디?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어디 아래? 은혜 아래 있습니다. 은혜 아래 있으면 죄가 우리를 주관치 못하고 우리가 죄를 덜 짓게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 이 말씀이 무슨 뜻인가 하면 은혜의 힘이 율법의 힘보다 더 강하기 때문이에요. 자, 여러분, 여기 하나님 주신 율법이 있어요. 계명이 있어요. 우리가 율법의 힘으로는 우리가 이것을 다 지킬 수가 없어요. 아무도 지킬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래서 이 율법의 하나의 무거운 짐이 돼요. 이렇게 하라는데 하지 않고 그러니까 굉장히 짐이 되고 부담이 돼요. 그렇게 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우리에게는 그것을 지킬 능력도 없고 또 우리의 의지와는 관계없이 싫든 좋든 우리가 해야 하기 때문에 자유함이 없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항상 예수를 믿고 사는데도 마음에 기쁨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면, 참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면 무엇이 달라지는가 하면 율법이 더 이상 내게 짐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억지로가 아니라 내가 스스로 자원하여 즐거이 그것을 행하게 됩니다. 누가 하라 하지 말라 시켜서 강요해서가 아니고 내가 좋아서 자발적으로 스스로 기쁨으로 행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내가 은혜 받은 증거입니다. 아멘. 내가 은혜 받지 않으면요, 은혜 받지 않으면 죽어도 할 수가 없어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 은혜를 체험하게 되면 그 은혜의 힘으로 시키든 말든 내가 좋아서 자발해서 주의 일을 하는 거예요. 즐거이 하는 거예요. 그것도. 할렐루야. 이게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께 한 고백이 무엇인가 하면, 아버지여, 이제는 내가 아버지 집에 종이 되어서 아버지를 섬기겠습니다. 완전 변화된 것이죠. 여러분, 이 아버지가 이 탕자가 돌아왔을 때 막 야단치고는, 그 다음에 너는 이제부터 내 아들이 아니고 내 집에 다른 종과 같이 종이 되어서 나를 섬기라고 그렇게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그죠? 보세요. 아버지가 어떻게 합니까? 그 아들이 돌아왔을 때 집에 종들을 불러서 그에게 옷을 갈아입히고 그 다음에 손에 가락지를 끼워주고 또 신발을 신어주고 또 너무너무 아들을 찾는 그 기쁨에 잔치를 벌이잖아요. 여기서 무슨 뭔가 하면 아들로 맞아주고 그리고 아버지의 사랑을 받게 해줬다는 거죠. 아멘? 그러니까 이 탕자가 끊임없이 베풀어주는 그 아버지의 은혜, 그 아버지의 사랑에 감동한 거예요. 감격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버지의 사랑과 그 은혜를 받고서는 자기 스스로가 자원하여서 내가 아버지 집에 종이 되어서 아버지를 섬기겠습니다. 이제는 그 아버지의 말씀을 내가 지키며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180도로 달라진 거야. 여러분, 무엇이 탕자를 이렇게 변화시킵니까? 무엇이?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 끊임없는 사랑. 그 사랑을 탕자를 변화시킨 거예요. 이만큼 사랑과 은혜의 힘이 크다는 거예요. 아멘? 그럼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얼마나 큰가를 내가 알고 그 사랑을 체험한 자는 더 이상 죄를 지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죄를 더 짓겠습니까? 그리고 주님께서 내게 주신 이 계명이 부담이 되거나 짐이 되지 않습니다. 그 주의 계명을 즐거이 기쁨으로 순종하면 내가 죄를 짓지 않을 뿐 아니라 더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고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 싶은 열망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이게 은혜의 힘입니다.
제가 한번 예화를 드린 것 같은데 어느 선교사가 나환자가 있는 그 섬에 들어갔습니다. 우리 한국에 가면 그 애양원이라는 게 있잖아요. 나환자촌. 자, 그들 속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면서 이 나환자를 섬기며 살기를 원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나환자들은 이 정상인 그 선교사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때 선교사가 하나님 앞에 눈물로 이런 기도를 드립니다. 들어보세요. 하나님 아버지, 나에게 나병을 주셔서 내 눈썹이 빠지게 하시고 내 코가 문드러지게 하시고 내 온 피부가 헌티가 나서 진물이 흐르게 하시고 나도 저들과 같이 문둥이가 되게 하셔서 저들을 섬기게 하소서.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이런 기도를 드릴 수가 있어요? 어떻게 이런 기도를 드릴 수가 있어요? 자, 물어보세요. 누가 이 선교사에게 야, 너 저 나환자촌에 들어가라고 했습니까? 누가? 또 누가 나병 환자가 되라고 하였습니까? 주님이 시킨 일도 아니에요. 누가 시킨 일도 아니에요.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그 구원의 은혜를 받고 나니 그 은혜를 생각할 때 주를 위해서 하지 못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차라리 이 몸이 문둥이가 되었으라도 주님이 기뻐하시는 저들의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라고 한다면 기꺼이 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기꺼이 헌신하겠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사는 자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직도 여러분 주일 성수하는 것이 참 부담이 됩니까? 또 내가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리고 헌물을 드리는 것이 아깝게 생각하십니까? 예수 믿고 이 신앙생활 하는 것이 나를 구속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직도 세상이 더 좋아 보이고 예수 믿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더 자유스러워 보이십니까? 그들의 삶이 부럽습니다.
탕자처럼 아버지 품을 떠나서 내 마음대로 살고 싶은 이런 욕망이 아직도 일어나고 있습니까? 그러면 내가 과연 구원받은 자인지, 내가 과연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체험한 자인지를 진단해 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제 우리가 의의 종이 되었으니 계속하여 거룩한 삶을 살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19절 말씀 보실까요? 자, 19절 말씀 다 봅니다. 시작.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어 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어디에 이르라? 거룩함에 이르라. 자, 여기서 이것은요, 우리가 예수 믿는 순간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루아침에 뭐 성자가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 예수 믿고 구원받은 이후부터 계속하여서 점진적으로 이루어가야 할 성화의 과정입니다. 아멘. 점점 거룩해지는 거예요. 자, 신분적으로 우리가 죄의 종에서 의의 종으로 바뀌었지만 아직도 여전히 우리 안에 뭐예요? 죄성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육신이 약함으로 죄의 종으로 하던 그 과거 옛 습성에 익숙해져서 죄에 끌려가기가 쉽습니다. 그러니까 더 죄를 짓죠. 내가 다시는 화도 내지 않고 다시는 내가 죄 짓지 않겠다고 막 다짐하고 다짐하지만 또 폭발하잖아요. 또 분을 발하잖아요. 또 똑같은 죄를 짓잖아요. 이게 우리 연약함이에요. 아멘. 저도 그렇고 모두가 다요. 왜? 아직도 우리의 죄성이 남아있고 아직도 우리가 죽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므로 어떻게 돼요? 우리는 그러므로 매 순간 우리 자신을 의에게 복종시켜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으며 살라는 거예요. 명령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종이 되어 산다는 의미가 무엇인가 하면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주님을 주인으로 삼고 그를 높이고 내 뜻이 아니라 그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산다는 거예요. 이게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종이 되어서 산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만약에 가정에 어디 우리 가정에 가보면요, 이게 액자에 이 가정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런 거 보셨죠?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이요? 우리 가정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시다 이렇게 액자를 걸어놓는 그 의미가 뭔가 하면, 주님이 어떤 가정을 이루시길 원하는가, 또 내가 남편과 아내로서 어떻게 해야 하는가, 또 자녀는 내가 어떻게 양육해야 하는가, 주님께 묻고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부부의 도리를 지키며 자녀들에게 주의 교양과 훈계로서 가르치며 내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자녀인 걸로 알고 양육하는 거예요. 가정살림도 마찬가지예요. 돈의 사용도도 마찬가지예요. 어디에 돈을 쓰는가? 모든 우선순위를 어디에 두는가? 주님께 두는 거예요. 이것이 주님을 나의 가정의 주인으로 삼고 그의 뜻대로 살아간다는 삶입니다. 이게 가정생활이에요. 또 우리의 생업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세상에 여러 직업에 기춘이 없어요. 여러 가지 다 직업이 있지만 믿는 성도로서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할 수 없는 일이 있잖아요. 그죠? 그 내가 지금 이 하는 일이, 돈 버는 일이 과연 주님께서 기뻐하실까를 생각하며 직업도 결정하는 거예요. 무조건 돈 많이 버는데 보수 많이 좋은데 가는 게 아니고 과연 내가 이 일을 하면 주님이 기뻐하실까를 생각하고 직업도 결정하는 거예요. 보수에 관계없이. 그래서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내게 하라고 명하신 일이라 생각하고 주께 하듯 모든 일에 성실과 부지런함으로 하는 것. 또 골로새 3장 22절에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며 성실한 마음으로 하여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그래서 여러분, 목사나 전도사나 선교사가 하는 일만이 성직이 아니에요. 여러분 각자에게 주어진 생업, 그것이 무슨 일이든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소명으로 성직이라 생각하고 주께 하듯 성실하게 정직하게 하는 것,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종이 되어서 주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섬기는 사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가시는 오늘 저와 되시기를 주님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주님이 주인이 되는 삶을 살 때 그것이 거룩한 열매가 되고 하나님께 기쁨과 영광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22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자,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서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나니 그 마지막 뭐에 영생이라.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죄의 종이었던 우리가 이제 의의 종이 되어서, 이전에 육신의 마귀를 쫓았던 우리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삼고 그리스도를 섬기는 삶을 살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어서 오로지 그의 뜻을 따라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시는, 그러므로 매일매일이 거룩한 열매를 맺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